아이슬란드가 아니었다면. 지은이 강은경입니다. 여러분은 꿈에 발목 잡혀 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소설가라는 꿈에 사로잡혀 30여 년을 흘려보냈습니다. 일용직으로 생계를 이어가면서 매해 신춘문예에 응모했죠. 신을 눈앞에 두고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소설가가 될 가능성은 눈꽃만큼도 없다는 사실을요. 아이슬란드에 갔습니다. 실패가 실패로 끝나도 괜찮다는 나라. 실패가 성공을 위한 에피타이저가 아니라 메인 코스라는 나라. 그래서 국민의 10명 중 1명은 작가, 6명은 음악가인 그곳으로요. 이름 모를 행성에 불시착한 것 같다는 기괴한 풍광이 보고 싶었고, 실패를 찬양한다는 믿을 수 없는 그 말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만일 그 말이 사실이라면 저야말로 찬양받아 마땅한 사람이지요. 아이슬란드 여행 전문가들도 혀를 내두른 지독하게 고단하고 가난한 여행을 했습니다. 아무것도 되지 못한 저는 아이슬란드에서도 여전히 인생 실패자였을까요? 실패를 찬양하는 나라에서 71일 히치하이킹 여행. 아이슬란드가 아니었다면. 도서출판 어떤책.